안녕하세요. 배당으로 자유를 꿈꾸는 직장인 투자자 CM입니다. 한 달이 정말 빠르게 지나갔죠? 벌써 2월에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지난 1월 영상에서 배당금 공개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월에 받은 배당금을 공개하고 지난달과 비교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배당 투자는 하루아침에 큰 변화가 생기는 투자 방식은 아니지만 이렇게 한 달 한 달 쌓아가면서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2월 배당금이 얼마였는지 공개해볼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먼저 1월과 2월의 배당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2월 배당금은 125만 4천원으로 1월보다 약 8.5% 늘어났어요. 하지만 계좌별로 보면 변화가 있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해외 계좌에서 배당금이 크게 늘었다는 점인데요. 이유는 제가 보유 중인 CONY ETF의 배당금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CONY ETF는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하는 상품인데 이번에 1월 대비 배당금이 증가하면서 전체 배당금 상승을 이끌었어요. 반면 연금계좌와 퇴직연금계좌에서는 배당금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두 계좌에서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최근 배당금에 대한 과세가 시행되면서 배당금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전에는 IRP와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배당금이 비과세로 재투자되었지만 이제는 15.4%의 세금이 원천 징수된 후 재투자되기 때문에 배당금이 줄어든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꾸준히 모아가고 있는 한국판 SCHD, 즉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앞으로 배당금에 대해 배당소득세가 부과되더라도 저는 지금처럼 계속해서 꾸준히 모아갈 계획입니다. 그 이유를 같이 공유해드릴게요. 먼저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는 꾸준한 배당 지급과 안정적인 시세 상승, 그리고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진 우량 배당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배당소득세가 부과되어 배당금 재투자 시 받는 금액이 줄어들 수 있겠지만 저는 장기적인 복리 효과와 시세 차익을 더욱 중시하는 투자 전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세금 부담에 연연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배당 재투자를 꾸준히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배당금이 증가하고 복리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세금이 부과되더라도 결국 장기적으로는 배당금 자체가 증가하면서 세금 부담을 넘어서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는 장기적으로 볼 때 안정적인 배당 수익과 시세 상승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자산입니다. 저는 이 ETF가 앞으로도 성장할 것이라 믿으며 배당 소득세 부담이 있더라도 꾸준히 모아가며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버크셔 해서웨이의 전설, 찰리 멍거의 유일한 책, 가난한 찰리의 영감이라는 책의 글귀를 소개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모든 것에 대해 모든 것을 아는 재능 같은 건 인간에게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 배당률이 잘못된 경주를 찾아 세상을 살피는 사람들은 가끔 기회를 잡습니다. 또 현명한 사람은 세상이 그런 기회를 줄 때 많이 베팅합니다. 확률이 자신에게 유리하면 크게 베팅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베팅하지 않고요. 아주 간단하죠. 이는 아주 단순한 개념입니다. 제게는 상금 배당 시스템뿐 아니라 다른 모든 경험에서 볼 때 명백히 옳은 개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투자 운용 측면에서는 사실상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버핏과 멍거는 그렇게 합니다. 우리만 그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대다수 사람은 머릿속에 다른 정신 나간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의 확실한 기회를 기다렸다가 낚아채지 않습니다. 그 대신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하거나 경영대학원 출신을 더 많이 채용하면 항상 모든 것에 대해 모든 것을 알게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돈을 벌 줄 아는 경마꾼처럼 생각하면 대단히 좋은 투자 실적을 올릴 수 있습니다. 투자에 대해서 이길 확률이 상당히 낮고 헛소리와 광기로 가득하며 가끔 배당률이 잘못된 판이 나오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 몇 번의 드문 판이 열렸을 때 정말로 크게 가야 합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배당금 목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다음 달에도 더 성장한 배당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